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장 설레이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길지 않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꿈, 그리고 우리의 사랑을 찾아가는 그 과정들이 어쩌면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설레이던 순간은 아니었을까요? 도시여행 프로젝트 뚜르드 가야의 여행 코스, 웹툰 작가 이혜진 작가와 함께하는 아유타에서 이곳 가야로에서는 우리들의 설레이던 그 순간을 다시 한번 상기해보는 시간으로 채워져 있는데요.
생각외로 많은 분들이 그림을 그리고 싶어 하시는데 기회를 잘 포착하지 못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림을 그려서 완성까지 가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려면 소재가 필요하잖아요. 그때 여기가 딱 생각났어요. 김수로 왕과 허황옥 왕후님의 사랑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곳을 걸으면서 그림의 소재를 찾아보고 그림의 소재의 생각을 떠올려 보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그 그림을 그려보고 완성까지 가보면 정말 멋진 여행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기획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설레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보는 이번 여행은 고즈넉한 돌담길과 초록빛깔의 너른 잔디밭이 펼쳐진 김해를 대표하는 관광지 수로왕릉에서 시작됩니다. 참가자들 각자 저 멀리 인도 아유타국에서 바다 건너 사랑을 찾아온 허황후의 마음으로 나의 짝 수로왕을, 나의 그 설레이던 마음을 상기시켜보는데요. 수로왕을 찾아 거닐었을, 나의 짝 수로왕과 함께 거닐었을 그 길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설레이던 그 시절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마주보고 있는 물고기 한 쌍, 하트를 닮은 고인돌, 유해종이라는 위험을 감수하고서도 사랑을 나누고 있는 꽃매미 커플들이 허황후와 수로왕의 그 사랑을 보여주는 듯한데요. 그렇게 우리는 오솔길을 둘러 잠들어 있는 수로왕과 마주칩니다. 수로왕릉 위에 자리 잡은 까치 한 마리, 마치 나의 짝 허황후를 우리 뚜르드가야 참가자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다리는 수로왕의 모습과도 닮았습니다. 수로왕릉을 돌아보고 난 후 수로왕릉에서 다시 만난 나의 설레임, 그 설레임을 캔버스에 남겨보는데요. 이혜진 작가의 도움을 받아 수로왕릉에서 느낀 감정과 수로왕릉에서 남긴 기억들을 한데 모아 각자 나만의 캔버스에 나만의 추억을 쌓아봅니다.
길지 않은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것. 그것은 우리의 가슴 깊숙이 묻어놓은 우리의 추억, 우리의 꿈, 우리의 사랑은 아닐까요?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한 설레이던 그 순간. 바로 저 멀리 아유타국에서 바다 너머 수로왕을 찾아 그 길을 거닐던 허왕후의 그 순간처럼.
아, 저 오늘 여기 처음 왔는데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는 꼭 저희 딸이랑 같이 오고 싶은데 좋은 프로그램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혼자서 이렇게 수로왕릉을 와본 적이 없어서 아이랑 매번 왔었는데 <laughs> 오늘은 오롯이 저만의 시간을 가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그걸 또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평소에 내 혼자 많이 걸었지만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걸음으로 인해서 더 많은 그 에너지를 받는 것 같았고, 또 이 그림을 갑자기 그리다 보니까 생각도 안 했던 그림 느낌을 갖다가 빠른 속도로 <laughs> 그렸지만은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은 시간이고 행복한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아, 제가 그려보지 않은 그림을 그리게 돼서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고 너무 뜻깊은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참석하고 싶는데 다시 참석할 때는 저희 손자 와가지고 이런 기회를 만끽해 보고 싶습니다.
오늘 저기 정말로 기대한 것보다 더 많은 가야 문화에 대해서 알게 됐고요. 또 뚜르드 가야 여기 문화체험으로 그림까지 그리고 생각했던 걸 다 한 번 더 생각하게 해줘서 정말로 보람 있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뚜르드 가야라는 그 프로그램에 참가해서 그 나이 뭐 60대 이렇게 중반에 어릴 적 동심으로 초등학교 마음으로 돌아가서 걷고 또 즐기고 마지막 또 그림까지 이래 그리면서 어떤 즐거운 하루였습니다.